일본 가면은 근데 국밥집만큼 많은 게 라멘집이야. 어. 난 일본 가서 라멘을 진짜 지겨울 정도로 많이 먹어가지고 되게 라면을 진심으로 여기는 남자 중에 한 명이었는데, 대한민국은 이십사 시 순대국밥집이 엄청 많잖아. 저기 아키하바라 쪽 근처에서 내가 머물렀었는데 주인도 없고 어 그냥 안에서 그냥 직원이 이렇게 손만 쓱 나와가지고 라면 주는 집이 있거든. 거기 가가지고 많이 먹었던 좀 기억이 있다. 음. 수철이 피시방 가서 얼마나 시켜 먹나요? 아, 나는 피시방 가가지고 애초에 게임을 안 해요. 보통 친구들이랑 가면 내가 같이 할 수 있는 게임이 없어갖고, 내가 예전에 성인 돼가지고 친구들이랑 피시방 갔는데 귀혼을 했어요. 귀혼. 음. 친구들이 와 그렇게 손가락질을 <laughs> 하더라고. 근데 뭐 지들이 가자 그래놓고 내가 뭐 어? 그래갖고 할 거 없으니까 그냥 심심하면 핫바 먹고 심심하면 어, 컵라면 먹고 그랬었는데, 또 한 컵라면 네 개 핫바 여섯 개 정도 먹으면 애들이 게임이 끝나더라고. 그래갖고 옆에서 이렇게 친구가 구경하면서, 보통 앉아있으면 주인이 쫓아내잖아. 여기 손님 앉아야 되니까 가라고. 근데 거기 사장님이 내가 잘 먹으니까 아 손님 계속 앉아 계셔도 된다고, 아이스티 한 잔 드릴 테니까 드시고 계시라고 <laughs> 아이스티를 무한리필 해주더라고. 그래갖고 아 감사합니다 하면서 <laughs> 계속 받아 먹었었지. 존나 무서우니까 준 거 아니냐고. 아니 무슨 피시방 사장님이 손님이 무서워가지고 아이스티를 갖다 주는 게 어딨어. 음. 내가 마비노기 영전이란 게임을 좀 열심히 했었거든. 그 게임을 열심히 했었는데 그 게임 할 때는 일부러 커플석 잡은 다음에 옆에다 이렇게 음식을 쌓아놓고 어 게임을 했었지. 아, 야짤 보던 아 던공은 봤다고. 아, 아 근데 내 친구가 피시방 알바했었는데 피시방에서 야한 거 보는 사람 되게 많아. 그냥 대놓고 틀어놓고 막 주무시는 아저씨도 있고 되게 별의별 손님들이 되게 많지. 그리고 예전에 홀짝 아저씨라고 있었는데, 우리가 그때 카오스란 게임을 하고 있었어. 카오스 아는 사람 있나? 내가 카오스는 좀 쳤었는데 그 당시에 이제 피시방 동네 대회가 열려가지고 되게 열심히 하고 있었거든. 이렇게 약간 후줄근하고 그 낚시조끼 입은 사장님이 있었는데 그 사장님 맨날 거기서 홀짝 같은 걸 했었어. 그러니까 어 뭐 불법 약간 그런 사이트 같은 걸로 게임을 하고 계셨는데 갑자기 우리한테 오더니 내 친구가 좀 뭐 마음에 들었나 봐. 그러더니 야 홀짝 둘 중 하나만 골라봐. 맞추면 맛있는 거 사줄게 해갖고 짝이요 홀이요 짝이요 홀이요 해갖고 아저씨가 돈을 열여섯 배인가 땄었어. 그래가지고 그때 피시방 골든벨 울렸었거든. 아 그때는 낭낭했지. 음. 그 피시방이 좀 독특한 게 마우스를 팔았거든. 키보드랑. 아, 아저씨가 막 갖고 싶은 거 있으면 말하라 그랬는데 내 친구가 약간 음, 그 아저씨가 무섭게 생겨서 그런지 받지는 않더라고. <laughs> 희철이 뭔가 진심에 빡치면 존나 무서울 것 같다고. 아, 왜 이렇게 내가 화를 안 내는데 왜 이렇게 무서워해? 어, 친구들아 나를 너무 무서워하지 마. 나쁜 사람이 아닙니다. 친구야 이 단어 쓰지 말라고. 왜 왜? 어, 이 단어 폭력적이라고. 아 진짜로?
안경 벗고 문신 보여주면서. 음, 아니 문신을 이걸 막 애들한테 위협하려고 보여준 게 아니야. 그리고 내가 바깥에서 생활할 땐 대부분 긴팔만 입고 다녀. 그래가지고 여름에도 긴팔 되게 많이 입고 다니고. 어, 문신이 진짜 대한민국에서는 그래 앞으로도 좀 그럴 거야. 안경 한 번만 벗어달라고요? 아 근데 인상이 그렇게 막 안 좋아져? 그 정도야? 무섭다고? 나 진짜 오늘 오줌 싼다. <laughs> 험악한 얼굴로 다가가는데 애옹스키 애옹스키 안경 벗고 캠에 다가오라고? 존나 무섭다고? 아니 근데 내가 이게 눈썹이 생긴 게 이렇게 위로 돼 있어가지고 더 그렇게 보이는 거야. 어. 쌍욕 좀 해달라고요? 안경 벗고. 아 뭐 이상한 거 시키지 마. 음. 나를 자꾸 그런 음, 무서운 사람 만들지 말란 말이에요. 얼마나 선량한 시민인데. 야, 매달 세금도 잘 내고 예전엔 담배 펴가지고 세금 더 냈었지. 얼마나 이 나라에 기여하는 소중한 그런 사람인데. 어, 내가 이렇게 보여도 휴방날 한 삼십 분 정도는 고양이 영상을 봅니다. 고양이를 굉장히 좋아해가지고 고양이 영상을 삼십 분 정도 봐요. 에헤이, 털바퀴라니. 무슨 고양이 근데 왜 이렇게 사람들이 싫어하나 했더니 고양이가 좀 피해를 많이 주고 다니긴 한데 그거는 바깥에 있는 고양이잖아. 그러니까 모든 고양이를 일반화 시키질 말라고. 고양이가 싫은 것보다는 아 캣맘들이 너무하다고. 아니 그러니까 캣맘들이 잘못됐다고 생각하는 게 애끼면 집에 가서 키워야지. 어설픈 그걸로 어 이게 종족 개체수를 늘리면 안 된다는 거야. 수철이가 캣맘이 아니라서 다행이라고. 우리 동네에 캣파더가 좀 많아. 새벽에 나 퇴근할 쯤에 이렇게 학교 쪽으로 이렇게 돌아서 오거든. 근데 이렇게 지나가고 있으면은 맨날 그 일회용 그릇 있잖아. 거기다가 이렇게 사료하고 물 잘라주신 분이 있는데 이게 막 솔직히 말해가지고 막 못된 짓 하는 건 아니잖아. 그 사람을. 좀 내가 예전에 삼겹살집 앞에 버려진 새끼 고양이를 발견한 적이 있어. 어렸을 때. 그래갖고 너무 귀여워가지고 이렇게 만지려고 하니까 아줌마가 갑자기 호통을 치시면서 얘 이거 끝까지 책임질 거 아니면 만지지 마라. 어, 갑자기 그러시는 거야. 근데 나는 고양이를 좋아하니까 이렇게 호기심에 만지려고 그랬는데 막 뭐라 그러시니까 좀 놀랬었지. 근데 곰곰이 생각해보니까 그 어린 나이에도 내가 얘를 한번 정을 주면은 사람 냄새가 묻잖아? 그럼 어미가 얘를 데리고 갈 수가 없어. 왜냐면 자기 체취가 안 남아있으니까. 다른 냄새가 섞여가지고. 그래갖고 여튼저튼 내가 그 고양이는 결국에 이렇게 만졌어. 내가 키운다고. 고양이를 들고 가고 있는데 우리 동네에 게스트하우스가 좀 많아. 근데 그 당시에 종로 쪽에 외국인 분만 있는 게스트하우스가 있거든. 거기서 앞에서 이렇게 어 이렇게 쓰다듬어 주니까 외국인이 나오시면서 그거 나 주면 안 되냐고, 내가 여기 가게에서 열심히 키우겠다고 하고 자기한테 주면 안 되냐고, 자기 잘 키우겠다고 해갖고 원래 뭐 잘 됐지. 어 그래갖고 고양이 주니까 그 고양이가 어 되냥이가 되고 중성화도 안 시켜가지고 새끼 낳고 행복하게 살았어.